자, 오늘은 조금 멀리 왔습니다. 신안군 상태도입니다. 저번 시간에 공격낚시 촬영차 태도를 찾았는데요. 어마어마한 바람에 와 진짜 일 년치 바람을 다 맞은 것 같아요. 자, 오늘은 비교적 조금 북서가 많이 불지만은 북서를 조금 피해서 들어왔습니다. 저번 시간에도 오자 감성돔을 비롯해서 몇 마리 낚긴 낚았는데요. 저번 시간에는 조금이었는데 오늘 물때가 일곱 물, 물때도 좋죠. 자, 아침 시간 내렸으니까 낚시를 해보겠습니다. 음, 여기는 본섬에서 조금 떨어진 버렁개란 자리인데요. 저도 이곳 자리는 처음인데 버렁개 직벽 자리랍니다. 계단 자리. 낚시를 해봐야 알겠지만은 여기에는 조금 비교적 멀리 공략하기보다 갯바위 인근 숨은 여들을 조금 공략하기 위해서 채비를 오늘은 일 점 이오 공대를 잡았습니다. 자, 릴은 삼천 번이고요. 저 원줄은 북서풍 세미죠. 멀티 세미 이 점 칠오입니다. 아, 목줄은 이 점 오입니다. 약 한 이 점 오 미터. 바늘 감성돔 바늘 삼 호. 자, 오늘 기대해 주십시오. 오늘은 또 제가 좋아하는 친구와 함께 동행을 했는데 두루두루 손맛을 많이 봤으면 좋겠네요. 어제 바람통에 고기가 많이 나왔거든요. 어제 <laughs> 카메라 가방을 안 챙겼습니다. 바람이 너무 심해서. 근데 오늘은 조금 북서를 좀 의지할 수 있어서 조금 좋네요. 지금 보니까 들물이 바다로 보고 지금 우측으로 지금 향하고 있는데, 자, 한번 넣어봐야 되겠죠. 저도 처음 내린 자리라서 낚시를 한번 해봐야 될 듯 보입니다. 지금 아침 초들물이 시작이 됐거든요. 오늘 물때가 일곱 물이라서 밖에 물이 좀 잘 갈 거로 생각이 됩니다. 크릴을 넣어서 첫 캐스팅 한번 넣어보겠습니다. 지금 초들물인데 첫 마리 감성돔이 이제 밑밥 집어와 함께 한 마리 얼굴을 보여주겠죠. 이제 걸리있나? 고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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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기. 오, 물고 있었지? 아? <laughs> 좋다. 자, 한 마리 왔습니다 지금. 오, 씨알 괜찮은데. 어이구, 축하합니다. 오늘 홍택이 손맛 다 보는데. 응? 한 삼십 후반대 감성돔이 친구가 먼저 스타트를 또 뺐네요. 나도 이제 잡습니다. 채비를 한번 바꿔보자. 기울지로 줄내림이 좀 좋은 기울지로 한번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에어서브 B지로 교환을 하도록 해보겠습니다. 물이 새더라도 기울지 사십오 도 각도를 유지하기 때문에 줄 빠짐이 좋아요. 상부에 사파이다 보니까 일반적인 구멍지보다 줄 빠짐이 훨씬 좋겠죠. 자, 에어서브가 일을 잘 해주겠죠. 수심이 역시 낮네. 앞에. 예, 사 미터 오 미터 비 안 나오네. 앞에는. 해봐야 칠, 팔 미터 선 아닙니까? 전화기 왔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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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화기. 예. 한 마리 왔습니다. 또 전화 찬스. 자, 친구가 방금 한 마리 낚고, 자, 저도 바로 한 마리 입질해 줍니다.
뭐고, 참돔이가. 참돔이 참돔. <laughs> 상사리가 한 마리 없네. 아이고. 한 삼십오 되는 이쁜 참돔이 한 마리 물어. 니 아니다. 어? 살려줄 테니까 까만 놈으로 불러라. 원줄을 촥 들고 가길래 깜짝 놀랐네요. 왔다 왔다. 그래. 오, 좋다. 좋습니다. 천천히 천천히. 아침부터 야, 어? 다 잡네. 오, 시간 좋다. 천천히 합시다. 우리 친구가 연속으로 두 마리를 잡. 자, 좋습니다. 천천히 합시다. 축하합니다. 찌도 그거 못 보고 있었나? 어? 왔다. 맞지? 반유동을 바꿔야 되겠대요. 어우, 좋다. 잘한다, 우리 배. 좋습니다. 시간 좋네. 어? 한 사십 한 삼, 사 되겠다. 아, 이제 물색이 조금 좋아진다. 물색이 좀 탁해졌지 봐라. 물 끓으니까. 여기는 거의 백치기 낚시다. 맞어. 감시제. 오, 또요. 오늘 혼자 다, 다 잡는다. 반유동이 빠르네. 반유동이 빨라. 반유동으로 씨, 바꿔야 되나? 어째야 되나, 이것도. 야, 이 반유동이 이거 땡겨갈 때쯤 전유동도 잘 물긴데. 희한하네. 아이고, 축하합니다. 자, 한 마리 왔습니다. 야, 드디어 한 마리 물어줍니다. 자, 야, 지금 제가 기울지를 쓰다가 속물이 너무 많이 빠져서 다시 제이티 에디션 삼 비 찌로 바꿨거든요. 바꾸고 삼 비에 삼 비 봉돌 지금 한 개 물렸습니다. 거의 이제 장길지 형태인데 딱 조금 캐스팅을 해서 발 앞으로 들어오면서 딱 잡으니까 바로 원줄까지 시원하게 들고 가네. 자, 첫 마리 감성돔 입질해줍니다. 자, 한 마리 물어줍니다. 자, 이제 시작입니다. 이제 패턴 잡았어, 이 새끼들. 한 삼십, 한 칠, 팔 대보는 감성돔. 패턴 잡았어, 이제. 자, 이제 삼 비지에, 아, 밑에 삼 비 봉돌 한 개 물리고, 목줄에도 삼 비 봉돌 한 개 물렸습니다. 거의 이제 잠수찌 형태죠. 지금 들어오는 물이 상당히 강하거든요. 들어와서 좌우로 이렇게 갈라집니다. 그래서 조금 한 십오 미터 정도 캐스팅해서 들어오면서 채비를 딱 잡고 있으니까 낚싯대까지 한 방에 들고 가는 입질입니다. 자, 한번 더 해보겠습니다.
고개 이제 움직이는 것 같습니다. 밑밥이 잘못 씹으면 다 새나가겠는데, 채비를 딱 안장시키고 뒷줄을 딱 잡고 있어야 됩니다. 지금 물이 새서 이 벽에서 못 벗어나게 낚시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전화할게, 전화할게. 왔다 왔다. 자, 한 마리 왔습니다. 와, 이거 지금 낚시를 할 수 있는 게 이게 붙여서 잡고 있으면서 낚시밖에 안 되네요. 자, 한 마리 더 꽂습니다. 아이고, 힘쓴다. 태도 감성돔 힘이 짱짱합니다. 이야, 요놈 끝까지 힘을 쓰네. 어이구, 씨. 와, 씨알이야, 씨. <laughs> 작은 줄 알았더만 큰 놈이네. 와, 처음에 맥없이 올라오더만. 벽에 지금 붙여놨는 것 말고는 할 수 있는 게 없네요. 물이 너무 세서. 야, 드디어 이제 끝들이 다 되면서 물이 조금씩 죽습니다. 오늘 사리 물때라 와, 상당히 밀어붙이는 힘이 강해서 낚시를 거의 못했는데, 이제 곧 만조에서 썰물로 한 시간 있으면 바뀌는데 썰물이 돼야지 고기가 될 것 같네요. 전화 드릴게요. 한 마리 왔습니다. 자, 한 마리 왔습니다. 이야, 물이야 바뀌니까 바로 오네. 자, 한 마리 옵니다. 여기는 낚시를 해보니까 물이 오른쪽으로 가는 물보다 좌측으로 살짝 빠지는 물이 좋네요. 자, 한 마리 옵니다. 아따, 힘쓴다. 어이구, 괜찮은 씨알입니다. 사십이 넘네요. 자, 물 바뀌고 한 마리 더 왔습니다. 괜찮은 씨알에 태도 감성돔 빵이 좋죠. 자, 물 바뀌고 오기 시작합니다. 야, 오늘 아까 물이 안 가다가 물이 살이라서 그런지 받쳐서 오른쪽으로 완전 강하게 밀어붙였습니다. 이제 끝들물이 돼서야 물이 서서히 죽고 속조류는 약간 좌측으로 방향을 트네요. 바로 지금 한 마리 왔는데 썰물이 좋은 것 같아요. 이 자리가 사리 때는 낚시 시간이 너무 짧네요, 여기. 자, 한번 더 넣어보세요. 자, 한 마리 더 왔습니다. 야, 물 바뀌고 바로바로 옵니다. 아, 이거는 썰물이 좋네요, 확실히. 해가 오, 씨알 좋다. 이거는 좋아.
야, 태도 감성돔 힘 많이 쓴다. 확실히 물이 좋아지니까 고기가 물기 시작합니다. 들물에는 물이 상당히 빨라갖고 낚시가 힘들었거든요. 자, 조건이 맞춰지니까 팍팍 물어줍니다. 확실히 자루가는 물이 훨씬 좋네요. 물이 또 세져서 날아가기 전에는 몇 마리 더 물 것 같습니다. 자, 이제 만조거든요. 썰물이 바뀔 것 같은데 한 번 더 넣어 보겠습니다. 왔다 왔다. 자, 한 마리 더 옵니다. 아, 역시 물이 맞아야지 고기가 물어주죠. 자, 여기는 낚시를 해보니까 살이 들물에는 낚시가 상당히 어렵습니다. 썰물이 되자말자 자 연타석으로 입질해주네. 야, 힘쓴다. 태도가 다른 낚싯대에 비해 체구가 좋아서 상당히 힘을 많이 씁니다. 아, 태도에서 만나는 네 번째 감성돔입니다. 좋습니다. 때가 되니까 딱 물어주네요, 여러분들. 아, 한 마리 더 옵니다. 자, 연속해서 옵니다. 야, 역시 물이 딱 바뀌고 연속해서 입질해 줍니다. 역시. 샤. 오늘 기상이 좋지 못해서 바람을 피해 왔는데 시원하게 입질해 줍니다. 물 죽자 말지. 채비를 이제 일 호 반유동을 바꿨거든요. 물이 약간 좌측으로 틀다가 바로 또 그 금세 죽어버리네요. 그래서 지금 어택 일 호찌에 순간수중 일 호를 넣어서 조금 멀리 캐스팅해서 살살 앞으로 들어오면서 입질을 받았습니다. 물이 안 바뀌면 몇 마리 더 물어줄 것 같네요. 씨알이 조금 컸으면 하는 욕심이 생기네. 지금 현재 사이좋게 다섯 마리씩 낚았는데 오자 한 마리 잡았으면 좋겠네요. 이 입질 아이가? 맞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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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지? 어, 왔다 왔다 왔다. 좋습니다. 자, 이제 계속 오기 시작합니다.
왔다. 자, 한 마리 더 옵니다. 자, 야, 화끈하다, 화끈해. 자, 아, 이 녀석은 힘 좀 쓰네요. 어. 썰물이 좋네요, 진짜 확실히 이 자리는. 아, 이 녀석 오늘 잡은 사이즈 중에서 가장 괜찮네. 으이씨, 사이즈 괜찮다. 이건 한 사십오 되겠다. 아, 자, 연타석으로 계속 옵니다. 좋습니다. 한 사십, 한 육, 칠 정도 되네요. 자, 태도 좋습니다. 여기는 낚시를 해보니까 조금 시에는 들날물도 공략이 가능하겠지만 사리 때는 들물이 상당히 번거롭네요. 야, 확실히 진짜 자로 가니까 바로 문에 맞지. 썰물 자리에 들물에 내렸으니 낚시 시간이 상당히 짧았죠. 지루했습니다. 근데 아침 시간에 친구가 들물이 되기 전에 연타석으로 잡았거든요, 아침에. 그래갖고 한참이 있다가 이제 물돌이 썰물 돼서야 이, 이 녀석들 입을 열어주네요. 들물은 발 앞으로 받쳐서 오른쪽으로 총알같이 흘러갔거든요. 흘릴 수 있는 공간이 없었죠. 지금은 발 앞으로 살 받쳐갖고 좌측으로 빠지는데 강한 물이 아니고 진짜 감성돔이 바로 입질을 해줄 것 같은 그런 조류입니다. 아, 아쉽네요. 썰물을 한 시간밖에 못 봤네요. 썰물을 좀 길게 보면 상당한 마리수가 나올 것 같은데 오늘도 역시 물때가 딱 맞아 떨어지니 마지막에 이렇게 물어주네요. 자, 정리해야 될 것 같습니다. 배가 생각보다 빨리 왔네요. 자, 오늘은 물때를 많이 못 봤네요. 아, 아쉽습니다. 이제 딱 좋은 물이 가는데 연타속으로 물어주는데 아쉽지만 오늘 낚시는 이쯤 하고 다른 곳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